안녕하세요. 오늘 처음 실시간 켜봐요. 이거 핸드폰 고정이 잘 안 돼요. 아무도 안 들어와 주시네요. 그냥 잠깐만요. 어떡하죠, 여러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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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뭐야? 아무도 안 도와주시죠? 제가 초보라서 그런가요, 여러분? 왜 애기가 안 보여? 이 정도만 보여요. 그냥 실시간 켜지 말까요? 제가 초보여가지고 죄송합니다. 초보여가지고 죄송합니다. 제가 초보여가지고 아 진짜.
아, 이거 고정했는데 아무도 안 들어오시냐고요? 저는 열심히 이걸 고정시켰는데 아무도 안 들어오시는 거 실화입니까? 제가 그리고 손이 까매요, 좀. 제가 조금 손이 까만 편이어가지고요. 아, 안 돼, 안 돼. 아무도 안 들어오는 거예요? 진짜 실화입니까? 실화입니다. 한 명만 들어오세요, 제발. 제가 유튜브 공개적으로 시작하지도 않았고 그냥 실시간만 켜본 거 저희 아빠 계정이거든요. 저희 아빠. 이거는 제가 만든 액계입니다. 버터슬라임 만들려다가 천사점토가 부족해서 만들어진 액계인데요. 나 누구랑 얘기하는 거예요? 헤이, 아무도 안 들어오시나요? 아, 그래도 해볼게요. 제가 5분 가까이 됐거든요. 제발요. 제발요, 한 번만 들어오세요. 여러분, 제발요. 여러분, 진짜 안 오실 거예요? 저희 언니 실시간에도 많이 들어오시잖아요. 쿠로님도 진짜 안 들어오시네. 아, 진짜 뛰었는데. 뭘. 왜, 아무도 안 왔는데 장난이나 진짜. 진짜 좋아요랑 사람 한 명도 없는 거 싫어? 유튜브 활동 약간 하고 실시간 캘걸. 언니가 실시간 캐는 거 너무 부러워가지고.
실시간 한번 꺼봤더니 알아봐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 헤잉. 누군 제가 귀여운 척 하신다고 할 겁니다. 저 진짜 귀여운 척 못해요. 애교도 잘 못 부려요. 가족한테만 부리지. 제가 애교는 진짜 없는 스타일이거든. 밖에서 친한 친구는 까르르 웃고, 안녕하세요. 한참을 기다렸다가 사람 안 오길래 끌려고 했더니 사람 들어왔네요. 사람 많이 들어오셔야 할 텐데. 감사합니다. 제가 이거 계정이 아빠 핸드폰이라 아빠가 주라면 줄 수도 있어요. 8분 됐어. 이거 캔지 8분 됐다. 에잉, 사람이 많이 들어와야 버실을 할 텐데. 감사합니다. 제가 이거 버터를 맞고도요? 네, 봤습니다. 아, 맞다. 저 구독 안 누르셔도 돼요. 저는 그냥 실시간만 캘 거라. 여기, 요거 눌렀잖아요. 저만 누르면 돼요. 실시간 끄고 누를게요. 네, 실시간 끄고 할게요. 사람이 들어와야 버실을 하고 반모도 받을 텐데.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멜로마씨님. 사람이 빔류님은 나가셨네요. 나간다고 인사하셨으니까 나갔죠. 네. 알겠습니다. 마시멜로우님. 알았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저 산자락에 긴.